우리는 하나님의 성전입니다. 성전된 자의 복이 무엇이며 성전되지 못한 자의 불행이 무엇인지, 그리고 성전된 우리에게 있어서 환난 때에 어떻게 우리가 살아야 할지, 요 네 가지에 대해서 오늘 오전에 생각하며 은혜를 받고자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성전입니다. 우리는 영육으로 구조된 사람인데 영은 하나님의 형상대로 되었고 사람의 주격이 영입니다. 그런데 이 영이 육체의 범죄로 인하여서 정적 주격 책임을 지고 범죄케 됨으로 인하여서 하나님과 관계가 단절된 죽음을 보았습니다. 영이 죽었다는 것은 존재적인 어떤 소멸을 두고 말한 것이 아니라 기능적으로 죽었다 하는 겁니다. 즉 하나님과 관계가 완전 단절된 상태가 된 것이 영이 죽은 겁니다. 이런 영을 살리시기 위해서 하나님이 사람 되어 오사 사활의 대속의 공로로 우리 영을 살리셨습니다. 어떻게 살리셨냐면은 예수님의 이 대속의 공로를 성령과 진리가 함께 역사하셔서 우리에게 입혀주신 이 역사가 곧 중생입니다. 중생을 통해서 우리 영의 죄를, 우리의 영의 이 상태를 무죄한 상태로 만드시고 또 의로운 존재로 만드셔서 그래서 하나님과 하나된 그런 이 화친의 존재가 되어지기를, 이것이 영은 단일체이기 때문에 단번에 이 일을 이루시고 또 예수님의 이 대속은 신인 양성 1위의 대속이기 때문에 이 대속의 신성이 함께 하셨다는 겁니다. 그래서 신성의 완전성, 영원성, 온전성 이런 역사가 함께 하셔서 이 대속은 영원하고 온전한 대속입니다. 그래서 이 영은 영원히 온전히 죄 없는 존재, 의로운 존재, 그래서 하나님과 하나된 이 존재가 되기를 단일체이기 때문에 단번에 중생 때 단번에 됨으로 인하여서 하나님의 영, 성령이 중생된 영 안에 거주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중생된 영은 곧 하나님의 성전이 되었다 하는 겁니다.
그럼 육은 어떻는가? 육은 예수님의 대속의 공로를 우리가 입은 것이 중생의 때인데, 중생의 때에 입을 때 영만 입은 것이 아니고 육도 같이 입습니다. 그래서 육도 법적으로는 하나님의 성전이 되었지요. 그런데 육은 복합체입니다. 단일체가 아니고 복합체이기 때문에 한 번에 이렇게 살릴 수가 없어요. 그래서 법적으로 산 것을, 법적으로 하나님의 성전된 것을 실상 현실에서 우리의 육에는 많은, 마음에도 많은 요소가 있고 몸에도 많은 요소가 있는데, 이 많은 요소를 성전화, 성전화, 성전화 시키는 이것이 지금 우리가 신앙생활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성전화하게 하는 것은 진리와 영감대로 현실에서 사는 겁니다. 현실에서 하나님의 말씀 진리대로 영감대로 자기가 순종함으로 인해서 거기에 쓰여진 우리의 이 마음의 요소, 몸의 요소, 이 심신의 기능들이 진리화가 되고 영감화가 됩니다. 진리화되고 영감화되면 그것은 하나님 하나 되는 겁니다. 왜? 하나님이 보이지 않는 하나님으로 우리에게 나타나실 때에 진리로 영감으로 나타나셨는데, 우리가 그 나타나신 그 진리대로 살고 영감대로 살아서 내가 진리화 영감화 되면 그것이 곧바로 하나님과 하나 된 존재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그때 우리가 진리와 영감된 이것을 하나님과 하나 된 뭐라고 합니까? 성전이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그래서 지금은 우리의 육의 성전, 이 육의 성전을 만들기를 힘써야 하는 것이 우리인 것을 깨닫고, 우리는 하나님의 성전이라 말씀하신 같이 우리가 이제 남은 육도 성전 되기를 힘쓰는 자가 되어져야 합니다. 그러면 둘째로 성전된 자의 행복, 복이 뭘까요? 우리가 하나님의 성전이 되면 하나님이 우리 안에 내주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내주하셔서 우리 안에서 역사를 하셔요. 문제는 하나님은 어떤 보이는 존재가 아니십니다. 무형의 존재죠. 그래서 형체 없이 우리 안에 계시는데 어떤 일부 내 안에 계시고 여러분 안에 계시고 모두에 계시면 이게 하나님의 어떤 자체 존재가 분리돼서 이렇게 한 파트, 한 파트, 한 조각, 한 조각 이렇게 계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자체, 하나님의 자체가 우리 안에 계시는 거예요. 그럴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은 편재, 어디에나 존재하실 수 있는 분이 하나님이시요. 하나님은 무한, 어떤 한계가 없기 때문에 그러니까 우리 안에도 계시면서 또 다른 사람 안에도 계실 수 있는 그것이 하나님이시라 그 말입니다. 무형의 존재로 우리 안에 계시면서 그분이 역사를 하십니다. 하나님은 어떤 속성을 가지고 있습니까? 완전의 속성을 가지고 계십니다.
그래서 그분이 하시는 역사라는 것은 완전의 능력, 완전의 지혜, 완전의 사랑, 이런 것을 통해서 역사를 하시는데, 그 겉은 우리 성도가 하나님의 성전이 되어 있잖아요. 우리 안에 하나님이 내주하셔서 역사하셔서 우리 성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완전히 막 비춰지게 됩니다. 하나님 완전히 확 나갑니다. 성전 이 지방에서, 문지방에서 하나님의 그 은혜 강물이 확 흘러서 참 발 그리고 무릎 그리고 허리 나중에 둥둥 떠내려갈 정도라고 말씀하신 같이 그 하나님의 이 완전의 그 은혜 역사가, 이 충만함이 우리를 통해서 막 피조물에게 만물에게 다 흘러서 하나님의 충만으로 충만케 하여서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것이 무엇이냐? 이것이 바로 성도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성도는 하나님의 성전 될 때 이거 얼마나 복이 있는 줄 모르요. 하나님의 완전히 내 안에서 완전 역사가 나타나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성전 방마당에 대한 공부를 이번 달 9월달 공과로 공부할 때 여러분들 배우시겠지만, 그 성전 방마당 말고 하나님이 간섭하신 청량하는 자, 성전과 제단과 경배하는 자는 두 증인 생활, 그리고 두 촛대 생활, 두 감람나무의 생활을 할 때에 그 권위가 얼마나 크냐. 훼방한 자를 입으로 다 멸한다 그러셨어요. 그리고 참 입의 권세를 주셔서 물이 변하여 피가 되게 하고 또 하늘 타셔 비가 오지 않게 하고 온갖 재앙을 일으키게 하신 것은 입의 권세, 그 말의 권세, 그것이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의 성전이 됐기 때문에. 그 안에 누가 계십니까? 하나님이 계시요. 하나님이 계셔서 그 하나님의 완전하신 역사가 자기를 통해서 확 나타나니까, 하나님의 완전의 역사, 전능의 역사, 이것이 자기를 통해 나타나니까 어떤 재앙도 어떤 이적도 어떤 표적 역사도 나타나지 아니할 수가 없는 것이, 이것이 성전이라 한 겁니다. 성전되는 자는 첫째 어떤 축복이 있습니까? 하나님 내주하시고 하나님이 그 안에서 역사하신 축복이 있습니다. 둘째는 그리스도의 것이 됩니다. 우리가 성전은 하나님화, 하나님과 하나 되었다라고 말씀합니다. 그것을 두고 다른 각도로 표현하기를 하나님의 형상의 사람이라 그러죠. 하나님과 같다는 것은, 그것은 다른 말로 그리스도와 하나 되었다, 그리스도와 같다라는 말과 같습니다. 분명히 주제어 하나님, 주제어 그리고 그리스도가 다른데 왜 같다 하는가? 그것은 하나님은 성삼위일체입니다. 성부 하나님, 성자 하나님, 성자 하나님이 그리스도예요. 성자, 성부, 그리고 성령 하나님이 이것이 성령이십니다. 이건 다 삼위, 세 개의 위, 인격을 가지고 계시나 본성은 하나, 하나이신 것이 이것이 삼위일체 하나님. 그래서 하나님과 하나 되었다는 것은 그리스도와 하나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와 하나 되었다는 것이 무엇입니까? 그리스도의 것이 되었다는 거죠. 우리가 그리스도의 것이 되면 여기 놀라운 선포가 있습니다. 보십시오. 22절에 바울이나 아볼로나 게바나 세계나 생명이나 사망이나 지금 것이나 장래 것이 다 너희의 것이요. 우리가 그리스도의 것이 되면요, 이것은 모든 사람이 내 것이에요. 바울, 아볼로, 게바, 이제 그 어떤 사람의 한 특정 인물의 예지요. 그리고 세계, 온 세계가 내 것. 그리고 사망도 내게 속한 것, 생명도 내게 속한 것, 사망의 이 권세도 내게 속해서 내가 죽게 하면 죽고 내가 살리게 하면 살리고, 생명과 사망이 다 내게 속한 것, 죽는 것이 내게 속했고 사는 것이 내게 속했다 그 말입니다. 그리고 지금 것, 장래 것 모든 것이 다 내 것이에요. 어떻게? 이유가 뭡니까? 너희는 그리스도 것이 아니냐. 성전되어서 그리스도와 하나 되기 때문에 네가 그리스도 것이 되었는데 그리스도는 누구냐? 곧 하나님이에요. 그리스도의 것은 하나님의 것이라고. 모든 것이 우리가 하나님의 것 된 것, 이것이 내가 성전되었기 때문에 하나님이 내 안에 계시니 그 모든 것이 뭡니까? 내 것이 되어 있는 이런 축복을 가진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얼마나 성전된 자가 복이 있습니까? 세계가 자기 것이니까, 모든 사람이 자기 것이니까, 생명이 자기 것이니까, 사망도 자기 것이니까, 이제 것도 자기 것이니까, 또 장래 것도 자기 것이니까, 모든 것이 성도, 성전된 자의 것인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성전된 것이 이렇게 복이다 생각해서 우린 육의 이 성전, 영의 성전 임에 되었으니까 육의 성전 건축하기를 힘써야 합니다. 셋째, 성전되지 아니한 자의 불행이 뭘까요? 여기 말씀하기를 하나님은 거룩하신 적 17절에 하나님의 성전을 누구든지 하나님의 성전을 더럽히면 하나님이 그 사람을 멸하시리라. 하나님의 성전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니라. 하나님은 거룩하신 분이기 때문에 이 성전이 깨끗해야 되지, 성전을 더럽히면 하나님께서 멸하신다 그러셨어요. 그럼 이 성전을 더럽힌 것은 무엇으로 더럽힐까? 우리가 죄를 지으면 성전을 더럽히게 됩니다. 내가 영은 죄 지을 수 없으니까 내 마음이 죄짓고 내 몸이 죄짓습니다. 그러면 그 안에 계시지 못해. 왜?
계시 못한 이유는 능력이 없어서 힘이 없어서가 아니고 하나님 거룩하기 때문에 하나님 성전이 더러워지면 하나님이 멸하시기를 우리의 마음과 우리 몸을 불로 소멸시켜버립니다. 하나님의 사랑으로 거기 계실 수가 없어요. 그래서 나서 딴 데 가십니다. 어디 가십니까? 중생된 영은 범죄하지 않으니까, 영혼이 온전한 것이 중생된 영이니까 중생된 영 속에 거주를 하십니다. 그러면서 이 하나님께서 성령이 그 말입니다. 성령이 우리 중생된 영과 더불어 함께 우리의 마음을 노크합니다. 성령이 친히 마음을 노크하지 않는 것은 모든 구원은 단계, 순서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영은 중생된 영, 우리의 영을 주장하고 중생된 영은 마음을 주장하고 마음은 몸을 주장하고 몸은 마음을 주장하고 이런 딱 구조가 그대로 하나님이 역사하신단 말이죠. 성령이 중생된 영을 붙들고 우리의 마음의 문을 노크합니다. 야, 문 열어다오, 문 열어다오. 내가 네가 너무 더러워서 이렇게 쫓겨났지만 네가 나를 다시 영접하면 내가 너 속에 들어가서 이제 역사하자 하는 것입니다. 그때 마음이 야, 열고 닫고의 권한이 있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제한적이지만 자유권을 주셨어요. 하나님이 강권적 역사하면 그까지 뭐 별 논리 없지요. 그러나 그러면 인격적으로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으로 닮지 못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인격을 요구하시지 강제 이것을 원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제한적 권한을 주셔서 자유권을 주셔서 네가 열매 열 수 있고 네가 닫으면 하나님께서 못 들어가십니다. 그때 이 마음이 성령의 감동받고 말씀으로 감동받고 주의 권면받아서 야, 이러면 안 되겠다고 자기 마음의 문을 엽니다. 이게 뭐냐면은 회개입니다. 회개. 회개하면은 이제 주님이 들어오셔요. 그래서 회개해서 주님을 딱 영접하시면 들어오셔서 너는 나로 더불어 먹고 나는 너로 더불어 먹자. 이 먹는 것은 이것은 육체의 양식을 두고 말씀한 것이 아닙니다. 신령한 양식을 두고 말씀합니다. 신령한 양식은 무엇이냐 하면은 새 사람이 먹을 양식인데 하나님의 형상이 자랄 수 있는 양식이에요. 양식. 하나님 성전 되어 가는데 자라게 하는데 양식이라고 합니다. 하나님 성전은 무엇과 뭐로? 진리와 영감. 내가 진리화되고 영감화되는 데 있어서의 필요한 양식이에요. 그 양식, 이것을 주님은 요한복음 4장에 뭐라고 표현했냐면은 하나님의 뜻을 행하고 그 일을 온전히 이루는 것, 이것이 내가 먹을 양식이라 그러셨어요. 그래서 우리 마음의 문을 두드려서 우리가 내 죄를 회개합니다 하고 회개하고 주님 영접하면 우리 주님이 나와 더불어 주님의 도우시는 은혜로 하나님 뜻을 행하게 하고 하나님의 일을 온전히 이루어드리는 역사를 통해서 우린 더욱더 진리의 사람, 영감의 사람 돼서 우리가 하나님의 성전으로 자라가는 이런 복된 일을 하게 된다 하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가 많이 짓는 죄는 어떤 죄를 지을까요?
그것을 여기 두고 18절에 아무도 자기를 속이지 말라. 너희 중에 누구든지 이 세상에서 지혜 있는 줄로 생각하거든 미련한 자가 되어라. 그리하여야 지혜로운 자가 되리라. 이 세상 지혜는 그거예요. 세상 지혜. 우리는 성전 됐을 때 뭐가 있습니까? 완전의 지혜. 완전하신 하나님 지혜가 딱 계신데 그 죄가 뭡니까? 옆으로 비끼 있어. 내가 할게, 내 식으로 할게, 내 방법으로 할게 하는 것이 이것이 인간 지혜, 세상의 지혜입니다. 세상의 지혜를 가지고 하려 하는 것이 이것이 우리가 성전된 자라서 성전을 더럽히는 거예요. 하나님을 물리치는 겁니다. 하나님을 멀리하게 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서 떠나게 하는 겁니다. 그 세상 지혜는 어떤 지혜인가? 그 지혜는 다 여기 뭐랬습니까? 미련한 것이라 그랬죠. 하나님께 미련한 것이니 이것은 미련한 것이에요. 미련한 것을 이것을 두고 디모데 후서 3장에는 악한 자가 세상에 많고 라고 하듯이 이건 아주 악한 것입니다. 자기 중심적인 것, 자기만 생각해 한치 앞을 보지 못하고 오직 오직 물 아래 있는 개구리같이 자기 요것만 딱 보는 악한 자의 생각이니까 이것은 얼마나 미련한지. 그 미련한 것이 뭡니까? 19절에 지혜 있는 자들 하여금 자기 궤휼에 빠지게 하시니라. 인간 지혜, 세상 지혜로 사는 자가 결국 어디에 빠져요? 궤휼. 궤휼은 자기를 속이는 것을 두고 말합니다. 자기가 스스로 속는 고기에 빠지게 직계의 지가 속아 넘어가요. 직계의 지가 망한다 그 말입니다. 인간 지혜로 살면요, 그것이 뭡니까? 자기를 속이는 지혜로 사는 것이 되기 때문에 그러니까 다 멸망에 빠지는 것이 되어진다 하는 겁니다. 이것이 여러분들 우리가 짓는 많은 죄입니다. 많은 죄, 많은 유형의 죄, 성전에 있어서의 많은 유형의 죄. 그래서 우린 어떻게든지 자기가 죄를 지으면 하나님이 떠나셔요. 그러면 망합니다. 특별히 하나님이 주시는 진리와 영감, 요 하나님이 주신 진리와 영감대로 살면 하나님 내 안에 계셔서 어떤 지혜? 완전 지혜, 완전 지혜로 자기가 살려고 해야 되지. 그것을 버리고 야, 이렇게 하면 되겠는데 저래 하면 되겠는데 요식으로 하면 되겠는데 저식으로 하면 되겠는데 하면서 인간 지혜를 딱 쓰면 하나님 떠나셔요. 그럼 결과가 어떻게 됩니까? 자기 스스로 속게 돼요. 그래서 결국 망하는 이 자가 성전 짓지 않는 자입니다. 우린 이렇게 성전 짓지 않는 그런 성전을 더럽힌 자가 되지 않도록 힘씁시다. 마지막 네 번째로, 우리 이렇게 성전 생활하면 여러 가지 어려움이 옵니다. 경건하게 살고자 하는 자는 핍박을 당하리라 말씀하신 같이 우리가 정말 여러 가지 시험이 너희에게 있으나 온전히 기뻐하라 말씀하신 그대로 하늘나라 가기에는 많은 어려움이 있다고 말씀하신 대로 우리가 성전 생활하면 많은 마찰과 환난이 어려움이 옵니다.
그때 우리는 어떻는가? 그때에 죄악된 세상, 이것이 마귀에게 권세를 받아가지고 이 죄악된 세상이 때론 거짓 기독교에 있어서의 그런 우상을 내세워가지고 이 우상이 세상을 섬기라, 그리고 우상을 섬기라, 세상 시킨 대로 해라 라고 그렇게 합니다. 그때 하는 말이 뭐냐? 너가 진리와 영감대로 사니까 힘들잖아. 그대로 사니까 마찰이 많잖아. 그대로 사니까 너희들 많은 어려움이 있잖아. 장사도 못하고 매매도 못하고 심지어 맷을 잡아서 죽이기까지 하는데 꼭 구태여 그렇게 진리와 영감대로 살 필요가 있나? 타협하자, 양보하자, 손해보자, 그것을 이제는 좀 다음에 하라 라고 그렇게 미혹을 한다고요. 또 그렇게 협박합니다. 그때 우리 생각에 맞다. 내가 아무리 살펴봐도 어려움 당하는 것은 진리와 영감대로 하기 때문에 어려움 당한다. 왜 이 길로 가지 말고 둘로 가도 되는데, 쉽게 해도 되는데, 진리와 영감대로 안 살아도 되는데, 그게 뭐죠? 인간의 생각, 궤계가 논다, 자기를 속이는 것이. 그래서 자기를 속이려고 합니다. 인간의 지혜가요, 딱 들어와서 자기를 딱 속이게 합니다. 아, 이러면 되겠는데, 이래도 괜찮겠는데, 그 허용은 자기 허용이지 하나님 허용하신 것이 아닙니다. 진리가 허용하는 것이 아니에요. 영감이 허용하는 것이 아닙니다. 인간의 지혜가 들어서 우리로 하여금 자꾸 진리와 영감대로 살지 못하게 합니다. 그때 자기가 편하려고 진리와 영감대로 안 살면 일시는 편합니다. 일시는 쉬워요. 하지만 조금 있으면 칼을 쓰는 자는 칼로 망하리라. 여러분들, 더 많은 나에게 어려움이 우리에게 옵니다. 하나 요구해서 들어주면요, 둘 요구하고 셋 요구하고 넷 요구하고 다섯 요구하고 열 요구합니다. 감당이 안 돼요. 감당이. 이렇게 많은 어려움이 우리에게 오기 때문에 결국 그 환난을 이길 자가 아무도 없습니다. 하나, 우리가 성정생활함으로 인해서 진리와 영감대로 삶으로 인해서 여러 가지 어려움이 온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어떻게 성전된 자로서, 성전이 지금 하루아침에 완공됩니까? 우리의 이 육의 성전은 죽을 때까지 계속 우리가 건축해야 돼요. 그래서 우리는 인내가 필요합니다. 계속이 필요합니다. 주님이 됐다 할 때는 천국 가는 그날까지입니다. 천국 가는 그날까지. 그날까지 우린 계속 계속 성전을 지어야 돼요. 진리와 영감대로 살아야 됩니다. 진리와 영감대로 살 때에 그때에 여러 가지 이 궤계, 인간의 그 지혜, 그걸 누가 가져왔습니까? 자기가 갖고 오려고, 자기가.
자기가 자기를 속이는 그런 방법을 가져올 때 사탄아 물러가라, 네 현실을 지키라, 지키라 했잖아요. 그걸 딱 물리치고 나는 죽어도 내가 끝까지 진리와 영감대로 산다, 이렇게 하면요, 그것이 뭐가 됩니까? 성전이 됩니다. 성전. 성전이 되면 우리는 누구의 것이 되죠? 그리스도의 것이 돼요. 그리스도의 것이 되면 뭐가 됩니까? 그리스도의 것이 된 그자에게 모든 사람이 거기에 딱 속하게 됩니다. 세계가 그의 것이 됩니다. 생명이 그의 것이 됩니다. 사망이 그의 것이 됩니다. 지금의 것이 그의 것이 됩니다. 장래의 것이 그의 것이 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그 모든 지금 나를 대항하는, 나를 핍박하는 그 죄악된 세상, 그 모든 뭐 거짓 기독교, 그리고 거기에 세웠던 우상, 그런 것은 다 어디에? 내게 속한 것들, 내게 속한 것들. 여러분, 내게 속한 것이 항상으로 그 머리를 칩니까? 못 쳐요, 못 쳐. 이기지를 못합니다. 시끄러워 가만히 있으면 꼼짝 못해. 그러니까 이런 성전된 자의 권세가 좀 전에 말씀드린 것이 얼마나 얼마나 큰지 몰라요. 그래서 그 입의 권세로 정말 주님께서 증거를 마칠 때까지 온 세상을 확 지배해버린다. 딴 거 없어요. 무혈, 피 흘리지 않아요. 말씀으로, 진리로, 영감으로 다 통치해버려요. 그러나 마지막 딱 때가 되면요, 이제 우리 증거에서 어차피 죽을 때가 되면 그냥 하나님께 죽게 하시고 뭐로? 순교로 인쳐주시는 그 결과. 그러니까 우리가 중생하는 동안은 얼마나 권세 있는지 모르. 이것이 성전입니다. 성전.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진리와 영감 생활을 포기하지 않고 성전 생활하면 어떤 환난도 이길 수 있는 그런 능력이 있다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성도 여러분들, 우리는 하나님의 성전입니다. 영이 임해 중생된 역사로서 성전된 같이 우리 육도 성전화 시킵시다. 현실에서 진리와 영감대로 살아서 육을 성전화해야 됩니다. 그러면 하나님 내 안에 계셔서 완전 역사가 나타나고 그리스도의 것이 되어서 그리스도에게 속한 모든 사람이나 세계나 지금껏 장래것 그리고 생명 사망이 다 내 것이 되는 이런 축복이 있어요. 하지만 우리가 진리 영감대로 살지 않고 죄를 지으면 인간의 지혜로 궤계에 빠지면요, 하나님 떠나고 그 궤계 때문에, 그 인간 지혜 때문에 자기를 속여서 망하는 그런 꼴을 봅니다. 우리가 이렇게 성전 생활이 힘들다 하더라도 절대 진리와 영감대로 사는 생활 양보하지 말고 진리와 영감대로 사는 생활 계속하는 성전 생활, 이 생활하여서 하나님께서 모든 내게 주신 그 능력, 그 권세, 그 힘으로 이 환난을 다 이길 수 있는 축복된 자가 되기를 힘씁시다. 다 같이 통성으로 기도드리겠습니다.